형님께서 사 쿼터를. 어, 광빈이 정방으로 나왔어. 잠깐만, 잠깐만. 골대 맞은 거야? 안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십 초야 그럼.
오!
동점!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리딩 한 명 해주고, 리딩 한 명 해주고. 너무 길어. 와우! 광민아, 조율 좀 해야 돼. 사람이 없어. 나 가드가 한 명 있을 줄 알았더니 가드가 없네. 좋다! 앞에 있잖아! 달고 달고! 그렇지! 왜!
Good shot, good shot.
좋아, 나이스! 공 잡아주고, 잡아주고, 잡아주고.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어? 안 나갔는데? 가까운데 보고 줘, 보고. 그렇게 급하게 안 줘도 돼. 눈 마주치고 줘도 돼. 충분해. 쓰리! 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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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괜찮아, 괜찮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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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천천히 해도 돼. 안 급하게 해도 돼.
Good shot.
조용하잖아. 가까운데 주고, 그렇지. 보고, 보고. 받아주고, 보고.
까비, 까비.
에이.
Good 수비.
넌 공격해야 돼. 너가 안 해, 너가 공격해. 그렇지, 리딩 해주고, 광민이. 오케이. 슈팅, 슈팅, 그렇지. Wow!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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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Good shot.
그렇지! 오케이!
Good 수비.
야야야야야야. 다쳐, 다쳐.
Good 수비.
와우! 천천히 가. 주고 주고 그렇지. 야야야야야.
까비.
봤어?
예. 아, 아깝다. 까비요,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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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까웠어요.
그러게 저번 주에 경환이 턱에 피 났는데. 어!
샷.
이 진짠가요? 이게 넓게 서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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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게.
좋다. Good shot.
Wow! Good good!
Good shot.
공간이 많다. Good. 하나 잡고 하나 잡고 하나 잡자. 수비해줘야 돼. 박스! 박스 오케이.
오, good shot.
오!
까비.
편하게 편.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이거 꺼졌어. 뭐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잠깐 꺼졌어. 아, 이 빠졌다. Sorry sorry sorry. 이 점 차인가 그랬는데?
칠십삼 대 칠십.
아니야 거의 아이씨. 몇, 몇이라고?
시간은 카메라 카메라 찍힌 시간 봐.
소리야. 완전 이기고 있었는데 장난 아닌데. 오, 이게 빠지냐? 어이없게. 아까 연습한 거 아니야? 아까 그 스텝 연습한 거에 놀라서 그래. 와우! 야, 이, 이 호두는 다 빼먹고 흥분해가지고. 오.
Good shot.
일 점 차. 와, 아유! 하이파이브, come on, yo! 어? 진짜 그런 거지? 야, 나 들었다, 나.
녹화됐다.
야, 난 그래도 너네 몸밖에 안 때렸는데 안 아픈 데만 골라서 때렸는데 혹시 아플까봐 히프만 때리고 이랬는데. Nice 리! 와, nice 리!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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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시, 천천히, 천천히. 야, 급했어, 급했어. 괜찮아, 괜찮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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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급해, 급해. Nice, nice.
까비 까비.
어, 그래, 알았어. 어? 그렇지! 오.
까비 까비. 반대.
야, 매너 있다. 야, 팔밖에 안 때리고 얼굴 때린다 그랬는데. Nice, nice. 어? 어?
분리.
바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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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운드. 너무 셌다.
까비 까비.
아니야? 이거도 플레이해, 그럼.
아, 이거 나갔다.
그럼 발이 아니지?
십사, 십사 초요.
십사야? 발이야?
네.
아, 아깝네. 발이래, 발, 발, 발.
발, 발 밟았어요. 그러니까 선, 선 밟았어요.
바운드! 그냥 한 번에. 하나만 메이드하자, 하나만, 하나만. 주고. 오케이. 그렇지. 바로! 오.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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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원래 이거 좀 움직, 움직여요?
어?
아래 원래 좀 움직여. 아, 이게 흔들려가지고 자꾸.
아, 괜찮아. 제대로 보는 사람도 없어. 아, 너 보냐 혹시?
오케이. 네, 네. 제가 실수한 거 좀 많이 돌려봐요.
슈팅! Good shot! 좋아, nice!
요거 하나 잡으면 된다. 요거 하나 잡자. 수비 집중, 수비 집중. 그렇지. 아,
아, good 수비 까비.
긁었어, 긁었어. 앞에, 앞에.
Good 수비, good 수비.
에러.
Good shot.
아, 넘어졌어야 되는데.
Good shot, good shot.
<laughs> 갑자기 슬로우 재생하는 거야 원래.
까비, 까비, 까비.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아,
까비, 까비. Good box, good box.
우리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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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넘어가서, 넘어가서. 최대한 템. 넘어가서, 넘어가서. 야, 야, 주고, 주고, 주고.
어, 수비 좋다.
가까운데 주고.
오케이. 아.
오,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그렇지.
와.
완벽했어. 나 진짜 간만에 이겼다. 어, 맨날 졌는데.
맨날 상대팀이었구나.
아, 맨날 졌어. 나 아무것도 못 이겼어.
내가 계속 이긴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맨날 졌어.
오늘 big man들 좋네.
어. 아, 까비, 까비. 조금 아까웠어요.
삼 점, 삼 점.
Good shot.
오케이.
어, 이정현이야?
삼 점. 삼 점, 삼 점.
와.
Nice screen. 까비.
아! 와, 이겼다!